됐으면 좋겠다 하는 바람도 얘기해 주셨는데 이게 대선 기간에 이재명 대통령께서 말씀하실 때는 최우선 과제는 아니라고 얘기했던 게 있어서 앞으로 당정 협의를 좀 어떻게 진행해야 될지 대표님은 어떻게 이 법안을 어느 시점에 좀 처리해야 된다고 생각하시는지 궁금합니다.
그러게요. 이거는 뭐 이제 원내 상황이다 보니까 내일까지 처리하기는 불가능할 것 같고요. <laughs> 다음번 원내대표께 맡겨서 진행을 해야 될 텐데, 대선 기간에도 검찰개혁과 관련된 요구들이 굉장히 많았지만 사실은 검찰개혁의 최우선순위가 정해지는 것은 정무적으로 적절하지 않다고 봤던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김용민 수석께서 검찰개혁에 대한 강한 의지 있는 거 아시죠? 그 의지가 강하게 있었지만 대선 기간까지는 준비한 법안을 내지 못했던 것 같고 어제 이제 개인 자격으로 일단 내셨다 이렇게 보이고요. 자세한 내용은 법사위를 통해 가지고 검토해서 의견, 범위, 내용, 속도 이런 것들을 사실 법사위 내에서 조율을 하고 그 다음에 필요하다면 우리가 또 정부 여당의 일원이기 때문에 주요 당정 협의를 통해서도 진행을 해야 되지 않을까 싶고요. 그리고 이 법안이 적용이 되게 되면 정부 조직법도 다 바뀌지 않습니까? 그렇죠? 뭐 검찰청법에 대한 거, 공수처에 대한 부분들, 그 다음에 뭐 중수청 뭐 많이 있기 때문에 이거는 정부와 그 다음에 입법부가 같이 진행을 해야 될 거고요. 그리고 야당들하고도 의견을 조율해야 될 부분이 있기 때문에 네, 이 부분은 의지를 갖되 최대한 잘 협의해서 진행하겠다. 속도를 내되 서두르지는 않겠다. 네, 말씀하시다. <laughs>
너무 너무 정답을 말씀하셨.
예. 네, 그러면 이제 마무리를 하려고 하는데요. 지금 고군분투 백서를 쓰면 1000페이지가 넘어갈 만큼의 수고를 다 해주신 우리 두 분 수석님의 말씀도 마무리 삼아서 짧게 좀 요청드리겠습니다. 예, 먼저 김용민 수석님부터 한 말씀 해주시죠.
예정이 없던 건데 지난 1년간 정말 많은 일들이 있었고 그 과정에서 박찬대 원내대표가 아니었으면 해결하기 어려운 상황들이 많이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그 수많은 정치인들이 각각의 고유한 리더십을 갖고 있는데 박찬대 원내대표의 리더십이 지금은 적중했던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지난 1년 동안 우리 민주당 의원들 모두 다 해외 출장 가지 마라, 가지 마라 원내대표가 계속 얘기하고 그리고 툭하면 농성하고 그다음에 비상계엄 이후에는 거의 집에도 잘 못 들어가게 하고 국회 경내 대기해라 이런 것들을 계속 끊임없이 어떻게 보면 강하게 압박을 했는데 그 과정에서 의원님들도 큰 불만 없이 잘 협조해 주시고 이 국난을 극복해낸 것이 박찬대 원내대표의 강하면서도 유연한 이 리더십이 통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잘 마무리했던 것, 그리고 그 과정에 국민 여러분께서 성원을 보내주셨기 때문에 이렇게 잘 마무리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까 검찰개혁 말씀하신 것은 네, 다음 지도부가 추진할 것이고 저는 또 개인 자격으로 검찰개혁 잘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한 가지만 보태면 제가 대안들을 많이 제시를 했어요. 우리 의원님들 생각이 다 다르니까. 근데 그 중에 하나가 12일 동안 108km 정도를 우리가 걸었는데 처음에 이제 사선 의원들이 그거를 제안을 했습니다. 계속 할 줄은 몰랐던 것 같아요. 사선 의원들이면 초선들보다 좀 연로하시겠죠. 그래서 사선 의원이 매일 걷자. 그게 한 9km쯤 되나요? 그죠? 9km 좀 넘는데 매일 걸으니까 이분들이 우리는 매일 걷자고 제안한 것은 아닌데 이래가지고 강제로 걸을 수는 없으니까 제가 할 수 있도록 하자. 걸을 수 있는 분은 걷고 걸을 수 없는 분들은 다른 거를 하자. 그래서 제가 제안한 게 삭발을 하거나 단식하는 것도 선택할 수 있다. <laughs> 이렇게 제안을 해서 일부는 삭발하시고 또 일부는 단식하시고 나머지는 다 걸었던, 그래서 다양한 대안을 통해서 다양한 욕구를 만족시켰기 때문에 조금 더 버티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저 이제 우리 박찬대 대표님과는 2022년 이재명 당시 대통령 후보의 선거 캠프 수석 대변인, 제가 선임 대변인하면서 인연이 쌓여와서 지난 해 5월 3일 날 박찬대 대표가 이제 원내대표가 되고 제가 원내 수석을 맡으면서 여기까지 왔는데요. 저는 이제 큰 의미로 볼 때 두 가지 흐름이 있었던 것 같아요. 하나가 뭐냐면 지난해 5월 3일부터 12월 3일까지의 7개월, 그리고 12월 3일부터 지난 대선까지의 6월까지의 6개월, 이것을 나눠볼 수가 있는데, 박찬대 대표와 저는 원내대표 원내 수석을 하면서 윤석열 정권이 어떤 정권이냐에 대한 규정을 저희가 했던 것 같습니다. 기존에 우리가 생각한 합리적 정권이 아니다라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 같은 생각을 가졌고요. 그래서 윤석열, 김건희 정권, 윤건희 정권에 대해서 박찬대, 박성준이라고 하는 쌍박 라인을 구성해서 신속 기동군으로서의 역할을 하자라고 하는 측면에서 생각을 해오다가 12월 3일 날 이후에 내란 이후에 국민의힘은 어떻게 바뀌었냐면 내란 옹호 정당으로서 쌍권 체제가 형성되더라고요. 권영세, 권성동. 야, 이거 안 되겠다. 그래서 다시 우리 박찬대 대표는 쌍박 체제로 바꿔서 좀 더 강화된 체제로서의 전선을 구축하자 이렇게 말씀드렸고, 근데 그것이 중에 하나가 뭐냐면 박찬대 대표의 리더십 중에 하나가 뭐냐면 치밀하고 체계적인 이 선제 대응이에요. 그 부분에 탁월한 리더십을 발휘했는데, 저희가 이제 이 정권과 싸움에서 기나긴 과정에서 마지막 좋은 결과를 이룰 수 있었던 가장 근본적인 이유는 윤석열과 김건희 정권과 권영세, 권성동의 쌍권 체제는 전형적인 난사형이었다. 그냥 마구잡이 일을 하는 것이죠. 체계적이지 않고. 그런 부분에 있어서 박찬대 대표가 정조준형이었어요. 정조준형. 타겟팅을 정확하게 적고 치밀하게 날짜 계산하고 어떻게 이것을 대응할지에 대한 부분들을 치밀하게 준비해왔기 때문에 저희가 헌정 질서를 지키고 민주주의를 회복하고 정권 교체를 이루고 국민 주권 시대를 열 수 있는 그런 힘이 됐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그 중간에 우리 김용민 의원님의 치밀한 법적인 준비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특검법이 됐든 이 탄핵과 관련된 모든 이 법 준비를 맞춰줬기 때문에 우리 박찬 대표님을 비롯해서 우리 노종면 의원님의 탁월한 또 대변인으로서 역할 이런 것들이 잘 조화를 이뤄서 <laughs> 여기까지 온 것 같습니다. 제가 마지막 결론을 내리면 윤석열 정권과 이 국민의힘의 그 내란 동조의 그 라인들이 정말 국민을 무시하고 마구잡이 하는 그런 형태였다고 하면은 박찬대 대표 체제는 치밀하고 체계적인 준비를 하면서 국민의 믿음 속에서 준비를 잘 해왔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까지 올 수 있었다. 그렇게 자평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대표님 마무리 말씀 간단하게 해주시죠.
그래도 저 우리 비서실장 했던 정진욱 의원님하고 우리 윤종군 대변인님, 노종면 대변인님, 서미화 의원님 딱 1분씩만 그래도 끊겠습니까?
아니요, 제가 끊겠습니다. 여기서 스톱입니다. 예.
대표님 마무리.
예.
예, 예.
우리 오찬 가셔야 됩니다.
네, 네. <laughs>
죄송합니다, 의원님들.
아유, 결국 이날이 오네요. 12월 3일 불법 계엄이 공표되기 전까지는 야, 이 무도한 정권이 정권을 안 내려놓으려고 하나 보다.
다수 야당을 완전 무시하고 일방적으로 폭정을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5년간을 우리가 버티기도 힘들지만 5년 뒤에 이들이 내려올까, 극단적인 선택을 할지도 모르겠다. 사실은 작년부터 비상계엄의 가능성에 대해서는 준비는 하고 있었어요. 물적 증거가 있지는 않지만, 그런데 12월 3일 날 비상계엄이 나고, 그리고 이제 우리가 이 비상계엄을 해제는 했지만 또 탄핵과 그 다음에 파면까지, 그리고 정권 교체까지 오로지 그것만 놓고 생각을 해왔던 것 같습니다. 오늘 이 시간 아까 우리 신 기자님 질문 주셨는데 끝나고 나서 뭐 할 거냐, 정말 며칠 전까지도 아무 생각이 없었던 것 같아요. 오로지 탄핵 정국에서 파면, 그리고 여러 번 일어나는 그런 일들을 다 하나하나 막아내는 데 다 있지 않았나. 해제, 그 다음에 탄핵, 가결, 그 다음에 헌법재판소, 파면. 사실 제일 아찔했던 건 뭐냐면 대법원에서 파기환송됐을 때입니다. 그거를 서울고법이 받아가지고 5월 15일 날 정말 예상했던 극단적인 판결이 나오게 되면 어떻게 될까, 이 생각 좀 많이 했던 것 같고요. 어떤 분들은 제가 과도한 탄핵이나 아니면 특검을 추진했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저는 이것이 민주주의가 훼손되고 그리고 헌정질서가 파괴됐을 때 저항하는 우리 시민과 국민들의 피가 얼마나 흘려질지를 생각을 하게 되면 우리가 나서서 싸울 수밖에 없다. 다행히 국민들의 피 흘림이 일어나지 않았었죠. 저는 어떻게 보면 유순한 얼굴에 과격한 행동을 했다고 하지만 그 마음에는 우리 국민들의 생명과 안전, 그거를 지키기 위해서 정말 최선을 다했다. 그 말씀 꼭 드리고요. 무사히 정권 교체까지 이루어지고 이재명 정부, 국민의 정부가 들어서고 난 다음에, 국민의 정부가 아니죠. 국민주권정부죠. 네, 국민주권정부가 들어서고 나서 이 정말 무거운 원내대표와 당대표 직무대행의 짐을 내려놓게 되어서 너무나 기쁩니다. 오늘 내려놨어야 되는데 내일까지 또 어떻게 견딜까 <laughs> 그런 생각이 들고요. 함께해 주셨던 많은 분들, 국민 여러분께 깊이 감사드립니다. 우리 국민 여러분이 안 계셨다면 절대 여기까지 올 수 없었다. 정치는 정치인이 하는 것 같지만 국민이 한다. 민주주의 최후의 보루는 깨어있는 시민의 조직된 힘이다. 모든 국민은 어떤 정치인보다 위대하다. 이 세 가지 말씀이 우리 정치 현장 속에서 그대로 남아있지 않나 생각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우리 박찬대 대표께서 마무리 발언을 짧게 해주셔서 한 2, 3분 정도 여유가 있는데 아까 발언을 주시라고 해주신 <laughs> 분들 1분 정도씩만 좀 말씀 청해 들어.
그래, 우리 정진우, 윤종근 이렇게 하시면.
예. <clears throat> 대한민국을 지켜내고 그리고 정권 교체를 이룬 박찬대 원내대표님 정말 지난 1년 동안 그리고 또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2021년 7월부터 지난 4년 동안 정말 노고가 많으셨고요. 그때 항상 옆에서 대변인 그리고 비서실장으로 함께할 수 있어서 진심으로 영광이었습니다. 제가 박찬대 대표님과 함께한 시간은 박찬대를 계속 재발견해 가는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170명 거대 야당, 지금은 여당이 됐습니다만 의원들의 마음을 하나로 이끌어내는 그 탁월한 리더십이 앞으로도 우리 이재명 정부의 성공을 위해서 크게 쓰임을 받을 것이라고 기대하고 싶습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윤종근 대변인님,
우리 언론인 여러분들 수고 많으셨고요. 앞으로 우리 박찬대 대표님이 언론인들하고 자주 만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서미화 의원님.
네. 지난 5월 3일, 12월 3일, 6월 3일 진짜 1년간 너무나 정말 뜨겁고 또 치밀하셨던 우리 박성준, 김용민 수석님과 또 부드럽지만 아주 추진력이 있으신 박찬대 대표님 모시고 함께했던 것이 너무 고생스러웠습니다. 정말 힘들었는데 <laughs> 그게 누구 때문인지는 기자님들이 잘 아실 거라고 생각하고요. 언대 때문이 아니었고. 그렇지만 너무 영광이었다. 너무 영광스러운 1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저도 힘들었지만 행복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못 봤던 리더십을 알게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박찬대 원내대표의 고별 기자간담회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가.